굴업도에서 펼쳐지는 두 번째 목조주택. 백패킹 성지, 한국의 갈라파고스라 불리는 이곳은 올 때마다 자연 그대로의 숨결이 느껴지는 특별한 장소입니다. 이번에 저희 위드제이 건축에서 두 번째 목조주택 펜션과 카페 동 시공을 맡게 되었고 4월 11일 금요일부터 본격적으로 토목공사가 시작되었습니다. 배로 들어온 자재들, 시멘트, 철근, 배관 등이 정리되어 시공을 기다립니다. 굴업도는 자재 하나를 실어 나르기 위해 페리호와 화물선을 이용해야 합니다. 모래 한 포대, 시멘트, 철근도 쉽게 구할 수 없는 여건이지만 이러한 불편함 속에서 섬 건축의 진짜 가치를 다시금 느끼게 됩니다. 작년에 시공했던 첫 번째 목조주택 굴업도 해바라기 펜션은 현재 주말마다 예약이 꽉 차 있을 정도로 좋은 반응을 얻고 있어 이번 작업에도 더욱 책임감을 갖게 됩니다. 환상의 섬 굴업도, 굴업도 식당, 굴업도 식사, 퓨전 포차를 즐길 수 있는 해바라기 펜션입니다. 다가오는 4월 16일에는 설비, 전기팀이 입도하게 됩니다. 이후 본격적인 기초 콘크리트 작업이 시작될 예정입니다. 이번 주는 계속해서 토목 작업이 중심이 될 것 같고 부지가 정리되어 건축을 위한 준비가 갖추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. 굴업도는 쉽지 않은 현장이지만 그만큼 저희에겐 더 뜻깊은 곳입니다. 자연과 어울리는 건축, 그리고 섬 속 쉼이 있는 공간을 만들기 위한 시간들이 이어지기를 바라며 앞으로의 공정도 성실하게 진행해 나가겠습니다. 건축 시공에 관련하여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명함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꼼꼼하게 1대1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